아, 경북의 오지 영양군. 그 중에서도 깊이 들어와야만 만날 수 있는 바로 이 마을. 아, 공기 좋고 산새 소리 좋고 대티골. 아, 이곳이 바로 오늘 내가 장사할 장소의 골짜기 이름이다. 골짜기 장사를 하면 물건이 좋아야겠지? 모자도 좀 챙기고 부채도 좀 챙기고. 다 팝니다. 다 삽니다. 일월산 깊은 자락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 이 깊고 깊은 곳에도 사람이 살고 사랑이 삽니다. 적지만 넉넉하고 작지만 큰 마음을 나눌 줄 아는 산골 마을의 그 지고지순한 사랑법을 찾아 떠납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예. 아, 이 세상에. 야, 야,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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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잡화점 운영하는.
예, 대부분 없고요.
예, 예. 예, 예, 권세자랍니다. 예, 예. 여, 저, 골짜기가 깊네요. 여기 영양에서 꽤 깊은 곳인 것 같은데.
거의 뭐 제 옛날에는 진짜 참 깊은 산중인데 해발 한 사백이 넘으니까 한 상상을 해봐요.
예.
<laughs> 이십오 년, 삼십 년 전만 해도 대구서 여기 올라가려면은 거의 하루 걸렸어요, 하루.
하루 꼬박이요.
예.
와.
버스도 여러 번 갈아타야 되고, 그리고 버스 탈라, 갈아탈라 그러면 또 버스 시간 맞춰 기다려야 되고, 뭐 이런 거의 내가 이거, 그, 내가 원래 고향은 대구인데, 예, 대구인데 여기 지금 여기 이 동네 온 지가 한 이십 년 됐어요.
야. 아, 대구세요? 예.
이제 여기 공기 좋고 물 좋아가지고 건강이 내가 안 좋아가지고 이제
음. 예. 건강은 좀 어떻게 많이 좋아지셨습니까?
어, 지금은 뭐, 뭐 조금 나쁘게 말해가지고 좋게 말해가 미꾸라지 용됐지.
시골을 근데 시설을 어디 그게 아니고 그냥
어, 다행이네요.
아니, 제일 좋은 게 이 산 타는 게 제일 좋더라고.
여기 가면 산 타면서 재활하시고.
예.
일단 저 그 말씀 듣고 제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 이게 이거 이거를 여기다 딱 놓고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저 뭐냐면 탁구 연습 세트라고
아, 예.
음.
혼자서도 운동할 수 있는.
아니 탁구가 혼자 하기 힘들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니까요.
그렇지만 이건 좀 다릅니다.
음?
자, 자, 우리 건강하신 우리 분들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드리는 아, 일명 나홀로 탁구 세트 되겠습니다. <laughs> 허리가 좀 뻐근하다. 그럴 때는 이렇게 탁,
어.
우와.
<laughs>
<laughs>
탁, 탁 주고, 탁 주고.
아, 어르신들한테 운동이 되겠는데요?
어, 맞지? 그렇죠. 이 운동 효과의 재미까지 일석이조입니다.
재밌지요?
보니까 예, 재미가 좀 있어 보이지요?
예, 예, 좋아요.
예, 괜찮으십니까? 예. 건강하신 우리 아버님들 잠깐 한번 모여 보시겠습니까? 이게 물건들이 많은데 필요하신 거 있으면 하나씩 고르셔도 됩니다. 예.
필요한 게 없다 그렇게.
어?
<laughs> 다, 다 있는 게고.
아, 근데 무력이 없으신가 봐요.
여기 전지가 이런 거는 다 필요하시겠어요.
<laughs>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되는데.
예.
그니까요.
이거 마음에 드십니까?
예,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다음에 이거는 우리 저 이장님요. 예. 건강 회복 기념으로 제가 우리 마을 저 잘 좀 제 앞으로도 좀 건강하게 잘 부탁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장사를 좀 쭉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그렇게 하죠.
예.
예, 예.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예, 예.
본격적으로 떠난 장사길. 그런데 이 동네 깊다 깊다 했더니 무성한 숲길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진짜 등산이네요.
아니, 이 깊은 산 중에 사람이 있다고?
아, 엄청 깊더라고요.
응?
이거 내가 뭐 잘못 들은 거 아이가 혹시? 계세요!
아, 길 잃는 거 아니에요, 저러다가?
장사하러 왔는데요.
그니까요. 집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사람을 찾아 한참을 오르고 오르다 보니 어느덧 산 정상이 넘어 보입니다. 우와! 어?
어?
개 짖는 소리 난다. 어? 집이다. 야, 이거 누가 계신 모양이다. 실례합니다. 여기인가? 실례합니다.
야, 여기 있어요.
어디 계세요? 아, 사람이다! <laughs> 어머야.
아이고, 여다 오셨네.
어머, 여기 계신 분 맞지요?
야, 텔레비에 많이 본다.
그러셨어요.
저런 같은 게.
여기 제가 나와야 여기 텔레비에?
야,
어.
아, 나오는구나. <laughs> 네.
이 깔고 앉으세요.
예, 아, 고맙습니다. 아니, 근데 어머니, 요, 지금 혼자 계십니까?
만날 혼자 있어요, 만날.
아, 아, 그러셨어요. 여기가 보니까 내 들어오는 길에 집을 하나도 못 봤거든요.
예.
여기 지금 이 집 혼자 있습니까?
야, 그전 질도 없었는데 내가 자꾸 닦아달라 했니다. 그래서 집 닦아주고.
아, 길이 없었는데.
야, 작, 작년 저그렇게 이제 집 하나 새로 짓고 전기 넣고 전기도 없었어요. 전기도 없고.
어? 아니, 근데 좀 더 이래 살기 조금
전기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 그렇다더라고요.
어.
그래도 좀 편한 데로 내려가시지 왜 여기 계십니까?
그러게요.
돌아가시고 뭐 내 혼자 좀 뭐 이래 있어도 사방 뭐 동네에서 태워가지고 놀러도 댕기고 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요.
여기 한 오십 명 그쯤 돼요. <laughs> 강원도에서 왔잖아요.
와.
아, 원래 강원도에 계셨어요?
야, 내가 서른 살 뭐 와서 뭐, 뭐 구십 다 돼가는데.
올해 연세도 아흔이 넘으셨어?
예. 아우, 넘진 않아도 이제, 안지네.
와, 다 돼갑니까?
네, 뭐, 아.
아, 자제분들은요?
자식분들은 뭐 대구로 서울 다 가버리고 뭐 집에 없다니까.
이 산골짜기에서 몇 남매 키우셨어요? 몇 남매요?
<laughs> 많아요, 우리는, 우리는.
한 팔남매, 팔남매 되다요.
그 많은 우리 자식들을 이어서 어떻게 다 키웠어요? 아. 공부를 왜 시켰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전부 다 걸어가 다 학교 갔어요?
걸어 댕겼죠. 걸어 댕기고 어떤 데는 못 댕겨가지고 못 가가지고 버스가 버리면 못 가, 울고 불고 난리 나고 뭐, 뭐, 저, 뭐시기도 태워 보내고.
그럼 왜 보내노?
저게
버스 못 타면 어떻게 보냈어요?
저, 저놈, 저놈에 보면 그 뭐시기가 오, 오토바이나 오토바이 그 아는 사람이니까 그런 데로 태워 보내고 이랬는데 뭐야.
아, 오토바이. 예. 와, 그치, 옆집에 부타이가 보내고.
야.
할머니 따라 댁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어머니 물 한 잔만.
아이,
예, 날이 더워가 물 쉰다.
커피 한 잔 드릴까?
커피도 좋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커피 한 잔 하자는 말인데 할머니가 먼저 말씀해 주시니 얼마나 반갑던지요. 깊은 산골이라서인지 어르신이 타주셔서인지 커피가 유난히 달콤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또 이렇게 할머니께서 타주는 커피가 제일 맛있잖아요.
아이고,
물론이죠.
깊은 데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laughs> 음.
전화 온다. 네, 저, 저, 내가 갖다 드릴게. 어디, 아, 있구나.
여보세요. 음, 우리 집에 손님들 오셨대.
<laughs> 아, 매, 아, 매, 여보세요?
대구 며느리야.
예, 예, 우리, 저, 안녕하십니까? 아, 예, 그, 저는 잡화점 운영하는 권 사장이라고, 대, 예, 대구에서 왔는데, 우리 저, 혹시 관계가 어찌 되시지요?
저 둘째 자부입니다.
아, 며느님 되시는구나. 예, 아유, 안 그래도 어머니가 커피 한 잔 주셔가 커피 한 잔 먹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별 말씀, 예, 근데 이 어머니 아무래도 깊은 데 있으니 늘 걱정이 많으시지요?
합치고 싶은데도 엄마가 그 떠나면 돌아가시도 거기서 돌아가신다고 우리도 대굴 같은 집도 또 그처럼 또 갈 수도 없고.
어. 다, 참 다들 그래도 잘 챙긴다. 에?
<laughs>
아니 근데 합치자 해도 어머니가 고집부리가 안 내려가시는구만.
대구 와서 들어앉았으면 오도 가도 뭐하는 내가 답답해요. 이거 이래 지켜야지.
시어른이 살던 첩첩산중에 들어와 팔남매를 키우며 평생을 보냈습니다. 비록 할아버지와 주변 이웃마저 떠나 홀로 남았지만 가족의 사랑이 담긴 이곳에서 마지막을 보내는 것이 할머니의 소원이랍니다. 공기 좋은 산골 이야기를 들었으니 저도 보답을 좀 하려고.
어. 에이구, 애기들 오생각만 해도 말도 못하는데, 보다가, 에이구,
에헤이, 그래도 사람 마음이 안 그러십니다. 아따, 여, 영양도 여름에 덥지요, 여기는.
또, 이게 양말이라 뭐,
그럼 한번 이래 합시다. 발가락, 발가락 양말.
어, 그렇고.
여름에 땀, 땀 차지 말라고.
<laughs>
딱 산세가 일월산 자락 같지 않습니까, 뭐.
그래, 일월산 자락이. <laughs>
건강하시고 어머니 말씀하신 대로 우리 영양의 산자락을 좀 잘 지켜주십시오.
고마워요. 야. 예, 예, 고맙습니다.
예.
내 이래 댕기시는 거 봐. 내 다, 여기서 잘 지켜드릴게. 잘 댕기시라고.
예, 예. 아, 예.
<laughs>
꾸밈도 요행도 없이 그 자체로 아름다운 자연과 같은 마을 용화 일 위를 조금 더 둘러볼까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 아니, 안 그래도 집이 좀 뚝 떨어져 있기도 하고.
맞아요.
예, 사실 제가 이 동네 사람들 만나고 다녀야 되는데 오늘 막 자연 풍경 보느라 정신이 없네. 아, 밥 메고 계셨어요?
산마늘.
아, 어디, 어디, 어디?
이게 산마늘이거든, 이게.
예.
산마늘 밭에 맸어요. 이거 뜯는 기간은 한 벌써 지났고, 이게 풀이 많아, 풀 봐, 이거 막.
예.
이게 많아가지고 내가 풀을 좀 뽑고 있었어요.
아. 근데 잠깐만, 이게 삼만 원 이게 귀한가? 이거 이게 저 명이라고 불리는.
예, 울령, 명이, 울릉도 명이나물.
그죠?
예, 예. 그런데 여기 일월산에서 우리가 요 내가 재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집 마당에 나는 이래 명이가 이래 있는 걸 처음 보네, 산마늘이.
마당, 마당이 아니고, 여기는 마당이고, 이거는 밭이잖아요.
예. 뭐 마당 옆에 있으면 <laughs> 이거 농 삼만 원 하시려고 예, 영양에 들어오신 분들입니까? 아니면 왜 됩니까?
아니요, 고향이 여기예요.
어머니 고향 여기십니까?
어. 예, 예.
아, 아버지 고향에 어머니 고향이십니까?
맹 똑같아요. 예.
아, 두 분 다 첫사랑 아닙니까, 뭐?
예. 첫사랑. 스물서에 만나가지고 결혼해가 조금 살고 있지.
아, 학창, 아니, 학창 시절에 그 알고 지내는 사이는 아니고.
예, 예. 예, 맹 알고 지냈어요.
알고 지, 친구가 연예인이 됐군요.
예, 예.
우와. 야, 내 방금 뉴스 속보 들었다. 예? 내가 용화리 출신만큼 나, 잘난 사람이 없던 모양이지.
뭔 속보예요?
없어, 없어. 최고로. 최고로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아, 좋다, 좋아. 예? 아, 어디가 그렇게 좋던가요, 뭐.
좀 대단해.
대단하다. <laughs> 그 대단하다, 게 어떤 의미로?
대단한 의미가 안 적어보면 몰라.
아.
하여튼 대단해.
<laughs> 무슨 의미죠?
뭐 부드럽다 하면 죽는다고 생각해야지.
<laughs>
그러니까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이 있다.
궁금한데요, 너무.
매력 정리할까요? 세상에서 가장 친한 친구이자 부부, 뭐든 함께하고 마주보며 웃으니 자꾸만 닮아갑니다.
아, 두 분을 보니까 사랑이란 이런 거구나 느껴지네요.
자, 저 자파종 권 사장이니까 두 분의 또 사랑에 또 제가 한번 보태려고 귀청소기라. 이게 아, 이 전자 귀청소기. 우리 뭐 입고 부부시니까 서로 이제 막 좀 답답하고 말이 안 통하고 싸운 날에는 요거는 이제 귀도 좀 봐주고, 예, 그렇게 이쁘게 한번 하시라고 제가 요거 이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안 해주라고?
예. 하시고, 예.
안 줘도 되는데.
아이고 좋네.
욕심 없다 했는데 왜 그래?
아, 아 그러고 제가 두 분의 사랑에
고맙습니다.
어.
앞으로 영원하라고 제가 뭐 작은 정성 하나.
어.
뭐예요?
두 분의 사랑 영원하라.
점점 뭐가 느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수고했어요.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투명하고 맑은 사랑과 정을 전해준 용화 일 리. 이곳 사람들만큼이나 정 많은 인간지능도 대티골에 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조금 더 가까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어머니 일하시는데 잠깐 들렀습니다.
아, 예.
예, 양옆으로 지금 펼쳐진 게 배추 맞습니까?
예, 예.
저는 영양에 고추가 많은 건 알았어도 배추가 이렇게 많은 걸 처음 봅니다.
약간 중고냉지 지역인데 여기 좀 뭐 토질도 좋고 해가지고 배추 또 맛이 특이합니다.
아, 특이하다면 어떻게 좀 다른지 얘기해 주십시오.
예. 이거 뭐 그 종자도 저 좋은 종자를 쓰고 맛이 고소하면서 아, 단맛이 나요.
아버님 어떻게 고추를 안 하시고 또 배추 하실 생각을 했습니까?
아, 우리 뭐 고추도 하고 배추도 하고 뭐 추자 들어가는 거 다 합니다.
아니, 근데 이게 평수가 넓어가지고 혼자 하시기에 좀 힘들 것 같은데 평소에 누구랑 같이 일하십니까?
뭐 집사람하고 두, 둘이 농사 짓습니다.
아, 어머님 혹시 어디 가셨습니까?
아, 지금 집에 밥하러 갔어요.
어머니 평소에 일 잘 도와주시나 보지요?
그렇지, 농촌 현실에서 뭐 집안 식구면 하, 한 몸이 돼야 되지.
그러면 제가 우리 일 잘 도와주는 어머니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전윤서의 그간에 고생 많았고 뭐 왜, 왜 해잖아.
우리 배추 마, 많이 팔자 있어.
그, 아, 앞으로 열심히 해서 노후에 편안하게 잘 살자. 그래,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
예! <laughs> 자주 좀 표현하시라는 의미에서 오늘 권 사장이 아버지께 드리는 선물.
야, 야.
이, 야,
어이구, 뭐 이거지. 이 좋은 모자를 또.
밭 일 하시는데 더부시킨데 모자 쓰고 일하십시오.
야, 야.
예.
예, 예. 아이, 고맙습니다.
아유, 아버지 악수 한번 하시죠.
예, 예. 아이고, 예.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예, 권 사장 왜 이렇게까지 못했노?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예. 어머야!
바로
아이고,
어머니, 제가 아십니까?
알아보시네요, 이분.
아이고, 예, 텔레비 많이 봤지요. 아이고, 많이 봤지요. 아이고,
아니, 권 사장 실제로 보니 좀 어떻습니까?
아이고, 좋습니다. 좋고 멋져요, 뭐. 예, 멋져.
와.
인기도 있고,
야, 일 년 들을 칭찬 오늘 여섯 다 들었구나.
아, 인기 있고 좋아요. 앞으로도 이게 노인들인데 저렇게 해주면 좋겠어요. 앞으로, 예,
어.
즐겁게 좀 어떻게?
예, 뭐 웃겨주고, 예, 동네 받으면 땡기면 해주고, 그럼 좋을 건데. 예, 예.
더 부지런히 잘 다니겠습니다.
예, 예, 아, 권 사장 잘하세요.
예.
우리 텔레비 잘 보고 있습니다.
칭찬을 받았지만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그러니까요.
아니요,
아 너무
네.
반갑습니다.
감사하네요.
너무 반가워요.
네.
예, 아이고, 두 분도 소개 한번 듣겠습니다.
어, <laughs> 예.
예, 우리 어떻게 되십니까?
네. 우리 동서지가.
요린 동서지간입니다.
두 분이?
네.
오!
바로 위에 저 막내.
예. 아, 그래요? 어, 근데 어떻게 동서 관계가 또 이렇게 같이 계십니까?
예. 아니요, 우린 대구에서 다 살거든. 대구 집도 있어요.
요, 여기 있어.
있고. 아, 예.
있는데 여 미리 오셔가지고 한 십 년 살아가 인기로 좋으니까 저를 불러줘서.
어떻게 보면 진짜 증인 아닙니까? 여기가 좋다는 걸.
그렇죠.
자, 많은 분들 좀 오시라고 마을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
형님이어서 오래된다.
자,
나는
네.
시작!
일 년짜리가 하나.
여기에는 용화리에는 오니까 산이 좋고 일월산 전기 여기도 관광지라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와요. 나물축제하면 모든 사람들이 여기 모이고 관광을 오는데 너무 좋아가 내가 집이 비면은 소개를 합니다. 여기 살러 오라고 좋다고 그래 하는데 젊은 사람이 앞으로 조금씩 많이 와가지고 찾아주고 이거 일월산에 여기 발전이 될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용화리로 많이 많이 살러 오세요. 사랑합니다.
누군가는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그 시골에 살아가 불편하지 않냐고. 하지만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 어디보다 이 시골만큼 행복한 곳이 없다고.
맞습니다.
앞으로도 이 멋지고 행복한 이 시골 라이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잡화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낌없는 마음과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 용화리에서 나눠받은 순박하고 맑은 사랑 덕에 오늘은 마음이 부자가 됐습니다. 오늘 장사도 잘 끝났구나. 다음엔 어느 마을로 가볼까?